사 번 할인율 알아보기. 어느 가게에서 오천 원짜리 물건을 할인해가지고 삼천칠백오십 원에 팔고 있습니다. 할인율이 일정할 때 이 가게에서 만 사천 원짜리 물건을 산다면 얼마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까? 하고 물어봤어요. 이 할인율이라는 거는 원래 가격분의 할인된 금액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. 여기 이게 지금 오천 원짜리에서 보면 할인율은 원래 가격이 오천 원이었죠. 그래서 오천 원 분의, 근데 얼마에 깎아줬냐면은 오천 원에서 삼천칠백, 어, 원래 오천 원인데 삼천칠백오십 원을 냈으니까 깎아준 가격은 천이백오십 원만큼 깎아준 거예요. 오천 원치 샀을 때 천이백오십 원을 깎아줬으니까 이거를 백분율로 나타내면 기준을 백으로 바꿔주면 백분에는 이십오 퍼센트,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만큼 할인율이 된다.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알았으니까 할인율을 알고 나면 이제 내가 그 밑에 원래 가격, 이 가격에다가 넣으면 이거를 얼마를 할인받을지를 알게 되는 거, 할인받을 금액을 알게 됩니다. 여기 비율을 아니까요. 그래서 만 사천 원에 이십오 퍼센트만큼 할인받는다고, 어, 얼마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까? 물어봤잖아요. 그러니까 만 사천 원에 이만큼 할인을 받을 거예요. 백분의 이십오 곱해주면 삼천오백 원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사 다시 일 번 가악기 가게에서는, 가에서는 칠천이백 원짜리 리코더를 할인해서 오천사백 원에 팔고 나에서는 구천 원짜리를 할인해서 칠천이백 원에 팝니다. 리코더의 할인율이 더 높은 가게는 가와 나 중 어느 곳입니까? 그랬어요. 그러면 할인율을 각각 구하라는 거죠. 가 가게의 할인율은, 할인율은 전체 칠천이백 원짜리를 얼마만큼 할인해 줬냐면 칠천이백 원에서 오천사백 원만큼, 오천사백 원에 팔았으니까 그거 뺀 만큼을, 어, 원래 받아야 된 가격에서 그 판 가격을 빼면 할인해 준 가격이 나오죠. 요거 해주면은 칠천이백 분의 오천사백오십사 빼면은, 어, 십이에서 사 빼면은 팔, 여기 일팔공공 이렇게 나, 나오네요. 이거 두 개 약분해주고, 그리고 또 뭘로 약분이 되나요? 구, 이, 십팔, 구, 팔에 칠십이. 이것도 약분되죠. 사. 그래서 사분의 일이어서 이거 백분율로 고쳐주면 영 점 이오니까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나의 할인율은, 나의 할인율은 얼마짜리를 구천 원짜리인데 얼마에 팔았냐면 칠천이백 원에 팔았어요. 그럼 구천 원 빼기 칠천이백 원 하면 할인해준 금액이 나오죠. 깎아준 금액. 구천 분의 칠십이 빼면은 팔. 이것도 십팔이네요. 약분해주면 구, 이, 십팔, 구십, 일, 오. 이거는 오분의 일. 그 양쪽에, 어, 여기다 백 곱해주면 이거는 이십 퍼센트. 그래서 할인율이 더 높은 가게는 이십오 퍼센트인 가, 가, 악기 가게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 할인율이 높을수록 더 많이 깎아주는 거죠. 사 다시 이 번 슬기는 슈퍼마켓에서 지난주에 캐러멜 다섯 개를 사천 원에 샀는데 이번 주에는 똑같은 캐러멜 일곱 개를 할인받아서, 할인받아가지고 사천구백 원에 샀습니다. 이번 주에 캐러멜 한 개의 할인율은 몇 퍼센트입니까? 물어봤어요. 지난주에는 다섯 개를 사천 원에 샀어요. 그럼 한 개는 다섯 개를 사천 원에 샀으니까 사천 원에 샀는데 그러면은 한 개 가격, 한 개는 팔백 원에 산 거죠. 팔백 원 주고 산 거예요. 근데 똑같은 캐러멜을 일곱 개를 할인받아서 사천구백 원에 샀대요. 이번 주에는 이거는 지난주 이랬고 이번 주에는 여기 일곱 개를 사천구백 원에 산 거예요. 그러면 한 개당 얼마 주고 산 거냐면 그럼 칠, 칠에 사십구니까 칠백 원 주고 산 거죠. 그러면 한 개의 할인율은 원래 팔백 원짜리를 이번 주에 칠백 원에 판 거니까 원래 팔백 원짜리를 이번 주에 칠백 원에 판 거니까 백 원 깎아준 거죠. 그래서 한 개의 할인율은 팔백 분의, 팔백 분의 백이 되는 겁니다. 약분해주면 팔분의 일이니까 이거 퍼센트로 나타내주면 일 나누기 팔, 영 점, 어, 이, 팔, 이, 십육, 사 나오니까 팔, 오, 사십, 영 점 일이오. 이게 퍼센트로 나타낼 때는 여기다 곱하기 백, 소수로, 어, 구한 거에 곱하기 백 해주면 십이 점 오 퍼센트, 어, 할인율이 이렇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사 다시 삼 번 어느 제과점에서 원가가 사백 원인 빵 한 개에 삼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 정가를 정했습니다. 원가는 이제 재료비랑 뭐 이렇게 마-, 만드는 데 들어간 거고 원가에다가 이익을 더하면 그게 정가가 되는 거예요. 여기에다가. 그런데 빵이 팔리지 않아서 이 정가에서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팔았다면 빵 한 개를 팔 때 생기는 이익은 얼마입니까? 물어봤어요. 물어볼 때는 이게 이익이 물어보는 거예요. 이익은, 이익은 팔린 가격에서 원가를 뺀 가격만큼의 가격, 어, 뺀 가격입니다. 팔린 가격에서 원가를 빼면 이익이다. 그러면, 음, 원가가 사백 원인데 삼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였다고 했으니까 사백 원에 사백 곱하기 영 점 삼 한 거, 사, 삼, 십이, 어, 사, 삼, 십이, 공공에서 하나 공 하나 빼니까 백이십 원이 이익인 거죠. 백이십 원을 붙여서 정가를 했으니까 사백 더하기 백이십 하면 오백이십 원, 정가가 오백이십 원이었네요. 그런데 잘 팔리지 않아서 정가 이십 퍼센트를 할인했어요. 할인했다는 얘기는 이십 퍼센트를 깎아줬다는 얘기죠. 원래 정가가 오백이십 원이었는데 이게 잘 팔리지 않아서 원래 일에서 이, 어, 이십 퍼센트를 빼줬다는 얘기니까 영 점 이를 뺀, 그러니까 원래 가격이 영 점 팔만큼만 팔십 퍼센트만 받고 판 거예요. 그래서 오백이십 곱하기 영 점 팔 해주면 팔 해주면 어, 오백오십이 곱하기 팔이랑 똑같죠. 여기 공 하나 없어지고 소수점 하나 없어지고 팔이 십육, 오, 팔이 사십. 그래서 사백십육 원에 파는 거죠. 이렇게 팔았다면 빵 한 개를 팔 때 생기는 이익은 얼마입니까? 이익이란 팔린 가격 사백십육 원이죠. 여기에서 어, 원가, 원가 사백 원은 변한 게 아니니까 사백십육 빼기 원가 사백 했을 때 요게 이제 요 금액에 팔았을 때 이익이 되는 거예요. 십육이 되니까 십육 원이 이익이 됩니다.